샤오미 미홀 차량용 캠핑 쿨러 냉장고에 대해 이야기해보려고 합니다. 이 제품은 26리터의 넉넉한 용량을 자랑하며 특히 이동 중에도 신선한 음료와 식품을 안전하게 보관할 수 있는 점이 정말 매력적입니다. 사용자들은 이 냉장고의 성능에 대해 매우 긍정적인 후기를 남겼습니다. 시거잭으로도 전원이 잘 들어오며 냉각 속도 또한 빠르다는 평가가 많습니다. 특히 캠핑이나 장보기 후 집까지 안전하게 식품을 보관할 수 있어 많은 분들이 만족해하고 계신데요. 소음도 적고 사용 설명서가 한국어로 되어 있어 더욱 편리하다는 점도 강조되었습니다. 다만 몇몇 사용자는 제품 도착 시 약간의 흠집이나 접촉 불량을 경험하기도 했지만 대체로 성능에는 큰 문제가 없다고 합니다. 그러니 구매 후 바로 작동 여부를 확인하는 것이 좋겠죠? 전체적으로 가성비와 성능 모두 만족스러운 제품으로 추천드립니다. 알피쿨 25리터와 33리터 차량용 냉장고는 캠핑과 차박을 즐기는 분들에게 특히 추천할 만한 제품입니다. 여러 리뷰를 종합해보면 이 냉장고는 가성비가 적당하고 디자인도 무난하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특히 소음이 생각보다 조용하여 사용 환경에 큰 방해가 되지 않는 점이 긍정적입니다. 성능에 대한 기대치는 다소 엇갈리지만 냉장 기능은 기본적으로 잘 작동하며 용량도 넉넉해 음료수와 간단한 식품을 보관하기에 적합합니다. 일부 사용자들은 냉동 기능이 원하는 만큼 빠르지 않다고 느끼기도 했지만 전반적으로 만족스러운 사용 경험을 보고하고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알피쿨 차량용 냉장고는 실용적인 기능과 합리적인 가격으로 캠핑족이나 이동식으로 음식을 보관하고자 하는 분들에게 좋은 선택이 될 것입니다. 카투어 차량 가정용 냉장고 K25는 여름철 필수템으로 강력 추천합니다. 많은 리뷰어들이 이 제품의 성능에 감탄하고 있는데요. 특히 캠핑이나 야외 활동을 즐기는 분들에게 완벽한 선택이 될 것 같습니다. 25리터의 넉넉한 용량 덕분에 음료수, 간식, 고기 등을 충분히 담을 수 있어요. 냉각 성능도 뛰어나서 설정 온도까지 빠르게 도달하며 영하 20도까지 내려갈 수 있다는 점이 매력적입니다. 이동 시에도 부담없는 크기와 그립감 좋은 손잡이가 있어 편리합니다. 단, 몇몇 사용자들은 밀폐 문제를 언급했으니 사용 환경에 따라 주의가 필요할 것 같습니다. 결론적으로 가격 대비 성능이 우수하며 여름철 더위를 날려줄 든든한 친구가 되어줄 제품입니다. 캠핑 계획이 있다면 꼭 고려해보세요.